안녕. <clears throat> 뭐라 불러야 되지? 멍구리들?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이렇게 등장한 이유는 지금 머리는 다 마친 상태인데 얼굴이 화장이 안 됐죠? 제가 오늘은 퍼스널 컬러를 진단받으러 갈 건데요. 이 퍼스널 컬러가 생얼로 와야 좀 제대로 진단을 할 수 있다 해가지고 오늘은 완전한 생얼로 한번 밖에 나가볼 거예요. 부끄러우니까 택시 타야겠다. 네, 오늘 저의 톤을 한번 알아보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뿅. <laughs> 아무거나 먹어도 된다고 하심. 영상으로 자기소개 해주시는 선생님.
게임도 하고 있고 그런 다양한 일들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재밌고요. 매일매일이 되게 설레요. 또 어떤 이 이미지 메이킹적인 요소를 또 적용시켜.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본인의 성격이 어떤 컬러랑 가까운지 보는 거예요.
네. 성격 성향 진단인 컬러 가까운 거요?
어, 어. 아, 내가 이따 설명해 줄게요. 이제 기다리는 동안.
아, 기다리는 동안.
응.
오.
이제 펜 줄게요. 거기서 이게 되게 재밌어요.
아, 진짜요? 나는 어떤 유형의 사람일까? 이걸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응.
<laughs>
응. 네.
4개 중 가장 잘 묘사한 단어의 동그라미. 다 했어요.
했어요.
힘들어. <laughs> 네.
이제 이거를 여기 이제 C가 있잖아요. 그럼 C에다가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대로 치는 거야. 알파벳 찾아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14개. 어, 똑같네. 오! 좀 특이한 형이다.
똑같아요. 아, 진짜요? 왜요? 아, 근데 좀 극단적이긴 하네요. 레드 블루.
어, 설명해 줄까요?
아, 좀 사람이 극단적인가요, 좀?
아니, 두 가지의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성격이에요. 되게 흔치 않게.
아, 진짜요? 아, 좀 이중인격 같다는 소리 많이 듣긴 하는데.
레드는 원래 되게 리더십형이에요. 리더십.
리더십.
그러니까 주도형? 약간 간섭받는 거 싫어하고.
어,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본인 성격 중에 이제 레드하고 옐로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잖아요. 여섯 개네. 여러 가지 성향을 다 갖고 있어.
아, 진짜요?
네.
진짜 다중인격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아니 근데 <laughs> 좋은 거야, 좋은 거야.
<laughs> 좋은 거.
리더십도 있는데 거기다 섬세.
네. 오, 와.
근데 직업 특성상 성격이 그렇게 변한 걸 수도 있어요.
아, 진짜요?
본인이. 그리고 이제 안정형은 되게 침착하고 평화로워 보이고 하는데 표정이 없어요.
음, 어,
속을 잘 모르겠다는 말을 많이 해요. 그 사람들한테.
그런 말도 듣고, 저 근데 지금 셋 다 그런 말들을 들어봤어요. 진짜.
여러 가지가 되게 다 분포되어 있어. 그리고 되게 완벽주의자.
완벽, 그런 말도 들어봤어요.
그래서 어쩔 때는 극예민하게 돼.
어, 맞아요.
어떤 부분에서는. 그래서 좀 쉽게 다가가지 못하고 기억력이 좋아서 누가 자기한테 만약에 실수하면
맞아요. 복수는 꼭 해야죠.
퍼스널 컬러 봄, 여름, 가을, 겨울 있는 건 알죠?
어, 네. 막 여름 쿨 톤, 겨울 쿨 톤. 제 이름이 봄이에요. 봄.
아 진짜 그냥 봄 외자예요?
네, 네.
와. 머리가 되게 까만 편이다.
아, 머리 블랙으로 염색을 지금 한 6번 해가지고.
한 거예요? 되게 눈동자가 까만 편이네요.
아, 맞아요. 그런 소리도 많이 들어요.
맞을래요?
여기요?
이렇게. 이게 무슨 컬러냐면 봄. 다크서클이나 이런 데가 얼굴이 밝아진지 한번 볼게요.
네. 네.
봄. 일단 이게 훨씬 밝아 보이죠?
네, 이게 훨씬 밝은 것 같아요.
신기하다.
오, 봄인데 봄이 안 맞나 봐.
그럼 이제 가을이 웜 톤이잖아요.
아, 가을.
그럼 안 받을 확률이 좀 높지?
너무 높을 것 같은데요?
오, 안 되겠다.
아, 저 이색 싫어해요.
갑자기 나이 들어 보여.
어, 네.
그쵸? 그러면 아마 가을보단 겨울이 이쁠 거야.
겨울.
그치?
음.
근데
어, 이 색으로 그 잠옷도 있어요.
본인은 그래도 가을, 겨울보다는
네. 여름.
쿨 톤인데 여름.
음.
여기에 잡아볼게. 역시나 봄.
봄.
약간 얼굴이 칙칙해 보여.
네.
그쵸?
살짝?
여름이
이건 살짝.
이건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요.
그러게요.
볼게요.
네.
이제 가을.
가을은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겨울.
음,
이게 더 얼굴이 깨끗해 보이는 거예요.
음, 음.
가을, 그러니까 쿨 톤 쪽이.
아, 아, 쿨 톤. 어, 초록색.
아무래도 봄이니까 좀 눈밑이 더 어두워 보이는 느낌?
아, 네. 아, 민트 좋아요.
<gasps> 이게 훨씬 낫다.
저 민트색 좋아해요.
여름이 훨씬 얼굴이 살아 보여.
음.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화면으로 나중에 이제 카메라나 이런 걸로 보면 더 티가 많이 나더라고.
네. 아, 진짜요? 아, 그래서 그런지 진짜 막 개인 방송할 때 팬들이 어울리는 색깔 딱 정해줬는데 딱 이런 색깔들 어울린다 해줬었어요.
맞아, 맞아. 가을은 아니요. 가을은 빠빠이 하는.
그냥 가을은 애초에 안 보는 게 나을 수.
<laughs> 그리고 겨울.
겨울. 겨울은 나쁘진 않은데 그냥 좀 답답해 보이네.
나쁘지 않아요, 근데. 어쨌든 본인은 쿨 톤인 건 확실해요, 지금 보니까. 요 끝에만 잘 해주세요.
요런 빨강이 정말 안 어울리더라고요.
촌스럽죠, 일단.
네.
얼굴이 죽어.
아줌마들이.
이거는 이쁘잖아, 빨강이.
음.
그러니까 따뜻해 보이는 컬러보단 차가워 보이는, 이거는 가을.
어, 어. 아까부터 가을은 정말, 정말 worst 중에 worst.
차라리 이게 얼굴이 밝아 보이죠.
음,
이거랑 비교했을 때.
네.
이게 봄.
어, 막, 네?
무슨 봄이라 했죠, 상황이? 무슨 봄이에요? 성이 김봄.
김. 네, 김보.
한 번 들으면 안 잊어버리겠다.
아, 맞아요.
이 색깔 이쁘다.
음.
그리고 이것도 여름이에요.
딸기 우유색. 아, 이것도 여름이에요?
이것도 여름이에요.
음.
가을.
아,
희한하게 가을만 되면 얼굴이 왜 이렇게 누래지지?
제가 이런 색깔의 수영복을 산 적이 있는데 진짜 너무 안 어울려가지고.
차라리 겨울이나.
차라리 겨울.
일단 봄씨가 피해야 될 컬러는 가을 컬러.
가을 절대 피.
봄보다 가을이 더 안 어울리고, 그리고 베스트 컬러는 일단 여름.
네. 여름.
다른 컬러도 한번 대볼게요.
넹. 어, 저희 개나리색을 안 입어요.
내가 이 색 입고 나갔다가 그날 하루 종일 얼굴이 왜 이렇게 누래 보이냐, 까매 보이냐.
네.
<laughs> 아, 이쁘다 이거.
레몬색. 진짜.
진짜. 그러니까 이 색이 컬러는 밝으니까 이 옷 입으면 내가 밝아 보이겠지?
음.
라고 생각하겠지만 이 옷은 얼굴이 누리해 보이고 이게 얼굴이 훨씬?
여기서도. 여기 보니까 확실히 티나는 것 같아요.
예.
어, 와, 갈색이 됐는데요.
가을도 얼굴이 누래.
<laughs> 얼굴이.
신기하죠? 화면 보니까. 이거 다시 하얘졌어.
겨울은 그나마.
이건 봄이에요.
아하, 아하,
봄,
봄,
여름.
여름.
되게 신기하게 저 카메라로 보니까 차이가 더 심하긴 하네요, 진짜.
그쵸. 저 카메라로 보니까 무슨, <laughs>
신기하다. 이거 여름. 얼굴 어제 밝아.
이런 색깔이 진짜.
여름. 이거? 가을.
아, 제가 이 색 진짜 좋아하는데. <laughs>
네이비. 근데 이것도 약간 더 차가운 컬러로 입으면 돼. 나 같은 컬러.
네. 아, 완전히 더 어두운.
이런 네이비. 이런 차가운 네이비. 달라요. 이게 비슷한 것 같아도.
이게 살짝 따뜻한 네이비인가 보네요.
이게 따뜻할 것 같은데 얘가 겨울이에요.
그러네.
이 색깔. 이 색깔 되면 확실히 얼굴이 누래 보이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실버랑 골드 한번 봐줄게요.
실버랑 골드요? 오, 저 실버 좋아해요.
실버가 훨씬 어울릴 수밖에 없어요. 잡아볼게요. 골드. 아유, 그냥 실버다, 이거는.
그냥 실버.
이거는 솔직히 안 돼, 안 돼, 안 돼. 실버. 무조건 실버야.
아니, 진짜 웃기다.
이걸 왜 하냐면 본인이 쿨 톤이잖아요.
네. 네.
쿨 톤 컬러 입었는데 액세서리를 사실 금으로 하는 건 조금 안 맞는 거야.
뺄까요?
<laughs> 그래요. 한번 화장품을 봅시다.
화장품. 제가 자주 쓰는 색이 요거.
잘하고 있는데요?
립은 요런 색깔?
매트한 거
아니요, 아니요. 이거는, 아, 매트한 거 맞아요.
발라볼래요?
느껴지길래. 아, 발라볼까요?
살짝.
이렇게? 이건 아니에요?
워낙 진하게 안 발라서 그런데 얘는 사실 한 번 더 오버해서 바르면 약간 웜 톤 컬러가 더 약간 피치 톤?
네. 살짝, 빛이 다른 것도 있어요.
그거는 완전 쿨 톤이다.
그쵸.
네. 그러면 서머긴 서머인데 라이트인지 딥인지 한번 봅시다. 우리.
네.
아무래도 좀 어리니까 이 컬러가 더 잘 받을 것 같거든요. 저기 한번 봐봐요. 이 컬러. 아, 이게 훨씬 예쁘다.
살짝 밝은 게.
밝은 색이 더 예쁘다. 그래서 화장을 할 때 지금 봄씨 같은 경우는 진한 화장보다는 한 듯 안 한 듯한 자연스러운 화장이 훨씬 잘 어울려요.
네. 아, 맞아요.
볼터치도 살짝.
살짝.
네, 그래서 완전 여름 컬러.
완전 여름.
그래서 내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완전 여름. <laughs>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준이 딱 맞아요. 그냥 뽀얗고 이목구비도 그렇게 진하지도 않고.
무슨 말 알죠? 내가 평상시에 내가 좋아하는, 그러니까 내 스타일이 어떤 옷이 내 얼굴이 사는지가 난 중요하다 생각하지.
완성. 맞아요. 안녕. 안녕. 네, 저는 일정을 끝 마치고 집에 돌아왔고요. 네, 저는 여쿨 라이트라고 합니다. 여쿨 라이트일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진짜 딱 여쿨 라이트가 나왔어요. 저는 저에게 잘 어울리는 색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해서 뭐 다른 걸 못 입거나 하진 않으니까 완전 worst 색만 피해서 입으면은 이미지 메이킹이 잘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오늘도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안녕. 뿅!